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먹고 싶어서 가져온 유부 왕창 마라탕. 진짜 미쳤죠? 아, 유부는 총 열 개. 오늘은 오랜만에 탕화쿵푸에서 시켰고요. 이 점 오 단계에 땅콩은 기본, 산초는 두 배 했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오늘은 얼음물. 그리고 오늘은 쇠국자를 가져왔어요. 이거 너무 괜찮지 않아요? 광고 아니고요. 그냥 제가 샀어요. 너무 좋아 보여가지고. 이렇게 먹고 여기 이렇게 받쳐놓으면 돼요. 개꿀. 와, 엄청 커. 와, 와, 미쳤다. 먹어볼게요. 와, 와. 아, 역시 유부는 탕화쿵푸가 잘해. 아, 그리고 오늘 짱구 젓가락. 아, 너무 맛있다. 우와. 땅콩 소스. 땅콩 소스를 가져왔어요. 유부 찍어 먹으면 너무 맛있을 것 같아서. 맛있다. 음. 음.
음.
와, 너무 맛있다. 와, 먹는 내내 저 너무 행복했어요, 진짜. 전 진짜 역시 유부가 짱인 것 같아요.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그럼 안녕!